네, 2025년 5월 20일 홀리리치입니다. 긍정확언입니다. 20까지 무차하게 주박기 전에 크리스티나 퍼피님, 테레쌤 반갑습니다. 나는 4시간만 일한다. The 4 work week, 4-hour work week. 정말 꿈에도 바란 일이겠죠? 예, 최소한만 일하고 원하는 대로 사는 법. 그런데 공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사람은 그 루틴을 만들기 위해 4시간만 일하기 위해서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했다는 거죠. 그럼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바로 실천할 만한 거. 특히 저처럼 ENFP, 잡생각이 많고 하나 시작하면 매듭을 잘 못 짓고 일을 막 벌리는 걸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 특효약인 것 같습니다. 왜? 우리는 바쁘게, 첫 번째, 바쁘게 내가 이것저것 해야만 스스로 보상 심리가 오죠. 그리고 불안이 약간 잠재워지죠. 남 눈치를 덜 보게 되죠. 그 정도 해야 내가 열심히 살았다는 생각이 드니까. 근데 끝나고 났을 때 만약에 변화가 없고 실적이 없고 허탈하다 그러면 생각해 봐야 되는데, 특히 저에게 필요한데요. 이 내용이 있어요. 봐요. 불편한 대화를 피하려는 목적으로 의사결정을 미루지 마라. 단지 불편한 대화를 피하려는 목적으로 의사결정을 미루면, 누가 저한테 저녁 식사를 초대했습니다. 결혼식에 초대했어요. 그러면 만약에 진짜 참석 안 할 거면 일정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할지 좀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라고 하지 말래요. 그렇게 해서 일을 끌고 와서 불안해하지 말고 더 결정적인 표현을 해서, 아, 다음 주요? 아, 목요일에 약속이 잡혀 있는데 하지만 초대는 감사드려요. 근데 결정을 해드려야 번거롭지 않으실 것 같은데 일단은 참석 못하는 걸로 해주시고 혹시 가능하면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못 온다 라고 이게 제가 제일 못하는 거예요. 제가. 네, 저는 마음이 약해지니까 일단 가는 걸로 해보려고 해야 될 것 같고, 막 이거 관계 놓치면 내가 큰일 날 것 같고 별 걱정을 다 하다가 마음이 쫄려 있는 거죠. 이거는 딱 하나, 이것만 기억해도 여러분 오늘 완전 달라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친절한 거절. 네, 거절이에요. 결론은 거절이에요. 친절도 중요하지만 거절. 그래놓고, 그러니까 마치 이런 겁니다. 보고할 때도, 아, 우리 매출을, 상반기 매출을 1억을 합니다. 아, 10억을 합니다. 했는데, 그렇게 했다가는 못해도 무조건 문제예요. 근데 막 뭔가 들어올 게, 아, 그러니까 뭔가 신규 계약이 될 것 같은데 매출이 1억을 날 것 같다. 그러면 약간 한 7천만 원. 예를 들어 최소 계약 단위 먼저 해놓고 오히려 더 좋은 선물을 드리는 거. 그런 게 나을 수 있는 거죠. 물론 너무 낮으면 또 욕먹지만, 생각과 기대보다 더 성과를 거뒀다라는 약간 그 느낌. 그래서 스스로만 좀 알고 있어야겠죠. 오늘 이거 하나만 되겠다. 이게 너무 많아서 좋은 게 많은데 하나씩 내일 짚어보겠습니다. 그 마음으로 애매하지 않게 정확하게 거절한 거, 이거 진짜 제가 마음 약해서 제일 못하거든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축복하겠습니다. 1, 책읽고 사람 도는 지라고 거룩한 부자 됐다. 이 교회 아름다운 집을 얻었다. 3 아름다운 오른쪽부터 하나님 걱정 많은 자기 찾아갔다. 4 우리 회사 행복한 하대는 녹서 경영 넘버원 기업 됐다. 오늘은 자상하고 센트라며 리더십과 권위 가진 남편 아빠 됐다. 6 3천만원 11조 했다. 7 600만원 성경 후원 했다. 8 강의 글쓰기 잘하는 강사 작가 됐다. 9 전자책을 해서 전세계로 퍼져 나갔다. 10 전세계 테드랑 토크쇼도 영어로 강의 했다. 11 실력과 영수 모두 갖춘 겸손한 찬양기자 됐다. 12 영어랑 7개국어 마스터에서 소통 전문가로 쓰임 받았다. 13 10년 안에 도서관 예배당 강남 건물 얻어서 사람들을 도왔다. 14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건강 인플루언서 됐다. 15 성경 3번 통독했다. 16 우리 아들 딸 AI 끌려다니지 않는 스마트폰 게임기에 빠지지 않는 주도권 잡는 아이들이 됐다. 17 주식 부동산 경제영어 마스터는 재테크 전문가 됐다. 18 남을 떠올리고 남을 도움 1위 됐다. 19 축구선 했다. 20 모두 긍정 확언 하나의 뜻을 일으켜 도구가 됐습니다. 크리스찬 퍼피님, 아모르주님, 정 대표님, 태도쌤, 병욱이, 명수, 영수, I love you. 비가 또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안녕.